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온 곳은 어, 현대에서 그 현대에서 뭐라고 설명해야 되는 거지 이건? 네, 현대에서 브이아이피 초대권을 줘가지고 음, 그 포니라는 디자인, 그 옛날 옛날 디자인을 어, 다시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사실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차 구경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포니라는 디자인을, 옛날 디자인을 다시 재해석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시회 같은 느낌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네, 오늘 와가지고 차 구경을 좀 하다 갈 건데 또 재밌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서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차량에 관심이 있으세요?
저는 차를 잘 몰라요. 참 잘 모르지만 알아가야죠. 미래의 제 차라고 생각하고 오늘 한번 제가 차들을 한번 유심히 지켜보겠습니다. 마음에 쏙 드는 차가 있다면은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타고 도망갈게요. 좋았어.
어, 저는 그러면 바로 퇴근해도 괜찮죠?
아, 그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면허가 있기 때문에. 가시죠.
보시면은 다 같이 이제 오 층부터 이제 안내를 도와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 바퀴 쭉 돌아주시면 되고.
색감이 전반적으로 보라색에서 파란색으로 이렇게 재밌게 변하는 모습이고요.
날이 저물 때면은 분위기가 더 좋을 것 같네요. 좋다. 이게 꽃이 씹히는 식감이 괜찮네요.
착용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어, 신기하다.
비디오. 와, 진짜. 어, 여기가 차가 많은 곳이네.
맞춤법, 맞춤법과 우리나라의 광고, 네, 오늘날의 광고와 비교해보면 굉장히 재미있고 또 독특한 광고가 아닌가.
와, 이거는
네, 이곳 삼 층은 시간을 초월한 포니의 디자인을 경험해 보실 수 있는 디자인 헤리티지 공간입니다. 네, 들어서 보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당시 석유 파동으로 인한 정제만 이러한
음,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에 거쳐서 이게 나왔다를
네, 이제 이곳 삼 층에서의 마지막 차량 아이오닉 파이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한 행사장이었다.
네, 지금 보시는 아이오닉 파이브는 포니에서 오마주를 하여 완성이 되었는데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이렇게 어, 현대 포니의 자동차에 대해서 보러 왔는데 어, 사실 자동차에 대해서 잘 몰라서 어, 뭘까 저도 궁금해서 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재밌게 봤고 약간 역사? 역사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것 같고 옛날 그런 느낌을 많이 봤는데 그 옛날 자동차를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직접 보니까 어, 뭔가 굉장히 그런 유니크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괜찮았고 앞으로도 관심 있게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열어보시면 뒷면에 숫자가 적혀 있어요.
오. 아, 감사합니다.